안녕하세요. 빌딩 워너비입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울특별시 종로구에 있는 빌딩입니다. 사대문 안에 위치한 본 매물은 혜화역 사 호선 도보 이 분 거리의 초역세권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대학로 거리하면 공연이 빠질 수 없는 만큼 대학로 빌딩 매입을 고려하고 있었다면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는데 바로 공연장이 있는 건물인지 아닌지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. 대학로에 있는 건물들의 매매 사례를 보았을 때 거래가 빈번히 일어나는 빌딩 내부엔 공연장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공연장이 없어도 매입 후 공연장으로 용도를 변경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공연장으로 용도를 변경하려는 그 과정 속에는 소방, 전기 층고, 방음 등등의 많은 제약사항이 있기에 쉬운 일이 아닙니다. 근 삼 년간 코로나 직격탄을 받은 대학로가 점차 코로나 경계 하향이 되면서 대학로 거리는 다시 활기를 찾아가고 있습니다. 본 건물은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육 층으로 건축된 건물이며 삼거리 정면에 위치하여 가시성이 좋은 건물이기에 임차인들의 간판 광고 효과까지 기댈 수 있어 임차 수요도 높은 건물입니다. 지하 일 층에는 엔터테인먼트 연습실, 지하 이 층엔 공연장으로 임차되어 있으며 지상 일 층과 이 층은 유명 프랜차이즈 카페가 입점되어 있습니다. 지하엔 공연장, 지상엔 카페로 구성이 되어 있어 임차인들 간 서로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큰 장점이기에 공실에 대한 염려를 덜어낼 수 있습니다. 대지면적 사백팔십일 점 육 제곱미터, 연면적 천칠백십이 점 삼오 제곱미터, 총 주차 대수 아홉 대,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육 층으로 천구백팔십구 년 준공된 건물입니다. 육 미터 도로 삼거리 정면에 위치해 있으며 용도지역은 삼종일 반주거지역, 건폐율은 사십칠 점 사육 퍼센트, 용적률은 이백십구 점 삼이 퍼센트로 법정한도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어 증축도 충분히 고려해 볼 만한 건물입니다. 매매 가격 백팔십억, 보증금 이억, 월세 사천육백만원, 감정가액 백팔십억, 최대 대출 백사십삼억, 지하 및 지상층, 탄탄한 임차인으로 구성된 건물이고 유동인구도 풍부하며 수익률도 뒷받침된 건물입니다. 본 매물 또는 다른 매물에 대해 자세한 사항이 궁금하시면 아래 연락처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